할렐루야. 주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늘 주님과 동행하시고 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에스더서는 제1차 포로 귀환과 제2차 포로 귀환 그 사이에 페르시아 4대 왕이었던 아닥사스다 왕 시대, 세상 역사에서는 크세르크세스라고 하는 왕입니다. 그 시대에 수산에서 발생한 사건, 바로 부림절 제정의 기원이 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할 것은 에스더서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언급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아가서와 또 이 에스더서에 하나님에 대한 언급이 나오지 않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에 관한 언급이나 이스라엘의 신앙에 대한 그런 언급이 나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친히 돌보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우리는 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역사의 배경, 우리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의 삶 가운데 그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섭리가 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인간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오묘한 섭리를 깨닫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이 우연히 일어나는 그런 일로 보고 또 역사를 우연히 일어나는 사건의 연속으로 그렇게 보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벗어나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봐도 우리가 어떻게 이 자리에까지 왔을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서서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찾고 아버지라 부르고 기도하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 가운데 고난과 역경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믿는 고백이 우리 모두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일, 매사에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것에 확신을 가질 때 우리는 어떤 위기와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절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은 그의 통치 3년에 성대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이 잔치가 무려 6개월이나 되는 그런 잔치였다고 우리 1장에서 소개하고 있죠. 그런데 그 잔치에서 중요한 일이 벌어지는데 그것이 바로 왕후 와스디 폐위 사건입니다. 우리가 1장에서 다 말씀을 통해 묵상했습니다. 이 와스디 왕후가 폐위되는 사건은 아하수에로 왕 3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리고 2장은 아하수에로 왕 7년에 있었던 사건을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장과 2장 사이에 무려 4년 정도나 되는 차이가 있는 것이죠. 이 기간 동안 이 아하수에로 왕은 전쟁을 했습니다. 전쟁에 나가 패하고 돌아왔습니다. 세계사에 보면 유명한 전쟁, 그리스와 이 페르시아 전쟁 중에 살라미스 해전, 플라타이아 평원에서의 전투에서 참패를 하고 이제 돌아온 뒤이죠. 그래서 1절에 보면 그 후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후 아하수에로 왕은 분노가 가라앉아 와스디와 와스디가 한 일과 와스디에 대해 취한 조치를 기억했습니다. 이 기억했다는 것은 그가 했던 일이 과연 잘한 것인가? 내가 홧김에 한 그 결정이 잘한 것인가? 내가 너무 성급했던 게 아닐까? 내가 내린 처사가 너무 과도했던 것은 아닐까 하는 마음의 동요가 일어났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눈치챈 신하들은 그냥 있을 수가 없었겠죠. 재빨리 새 왕비를 찾도록 조언한 사실이 2절부터 4절까지 나와 있는데, 만약에 왕의 마음이 변해서 와스디를 복귀시키기라도 하면 와스디를 폐위하는 것을 주도했던 자기들의 입지가 굉장히 위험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라마나 이런 데 보면 왕실의 역사를 보면 이 권력을 가진 자들의 암투가 얼마나 심합니까? 특별히 이 권력 가까이 갈 수 가면 더 많은 암투 그리고 생명의 위협을 걸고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와스디 폐위를 주도했던 자들을 중심으로 이제 새 왕비를 찾는 일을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서 다시 한번 봐야 할 것은 이 모든 일의 배후에는 에스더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그 구원의 사역의 도구로 사용하기 위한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가 있었음을 우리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 관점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보이지 않으시지만 일하시는지를 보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왕비 후보 선발을 위해서 특별한 임무를 수행하도록 왕국의 모든 지방에 관리를 임명하도록 했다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젊고 아름다운 처녀라는 얘기가 나오고 3절에도 보면 젊고 아름다운 소녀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표현은 이제 새로 세울 왕비의 조건이 무엇인지 분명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도 이런 신하의 말을 듣고 흡족히 여기고 그 말대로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왕에 대한 평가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많이 부정적으로 보이고, 우리가 1장에서도 그렇고 지금도 보면 그다지 바람직한 왕의 모습을 보이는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또 이 에스더 말씀의 배경 가운데 이 책의 중심 인물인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이제 소개하고 있습니다. 5절 6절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수산 왕궁에 한 유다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모르드개였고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 기스의 증손이며 시므이의 손자이며 야일의 아들이었습니다. 기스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호야긴을 포로로 잡아올 때 함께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었습니다. 에스더서에 보면 여러 사람의 인물이 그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모르드개에 대한 족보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모르드개가 여호야긴과 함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바벨론에 끌려왔던 유대인 후손 가운데 한 사람에게 속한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모르드개의 민족의 정체성이 유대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름 나오는 거 보면 사울 왕과 같은 베냐민 후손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울의 아버지였던 기스의 후손으로 나오고 또 사울 가문의 이 시므이의 후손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르드개를 소개하면서 유대인의 정체성을 가졌고 특별히 사울 왕과 관계를 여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나온 이유는 이 뒤에 이 아말렉 족속의 후손인 아각 사람 하만과의 관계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분명하게 이 모르드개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또 이 사람은 평민이 아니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또 다른 정보는 무엇이냐면 이미 귀환이 시작됐는데 모르드개가 귀환하지 않고 여전히 페르시아에 거주하고 있던 유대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에스더서가 기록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약속의 땅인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고국으로 돌아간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르드개와 에스더처럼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돌아가지 않는 편을 택한 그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은 관심을 품고 계시고 그리고 지켜주고 계시다는 것을 일깨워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르드개와 또 이 책의 주인공인 에스더의 관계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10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르드개에게는 하닷사 곧 에스더라는 사촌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부모가 없어서 모르드개가 기르고 있었습니다. 소녀는 아름답고 사랑스러웠습니다. 부모가 죽자 모르드개가 그녀를 자기 딸로 삼았습니다. 이 에스더의 딱한 삶의 배경이 나오죠. 포로로 잡혀왔는데 거기에다 고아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돌보심은 모르드개를 새로운 가족으로 주신 것이죠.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사람 중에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이제 왕의 칙령이 공포됩니다. 이번 칙령은 제국 안의 아름다운 처녀들을 모두 왕비 후보감으로 모아들이라는 명령입니다. 여러분, 이런 명령이 내리면 딸을 가진 부모나 당사자는 사실 갈등이 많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강제적으로 그때 그 조건에 맞는 자들을 다 모아들이는데 8절에 보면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 여성들을 관리하는 헤개에게 맡겨졌다고 말씀합니다. 이끌려갔다. 이 말 표현을 보면 에스더가 이 왕비를 모집하는데 자발적인 의지가 아니라 강제적으로 수동적으로 징집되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에스더는 그저 왕이 내린 칙령의 기준에 부합했기 때문에 다른 수많은 젊고 아름다운 소녀들과 함께 붙들려가서 왕의 후궁에 머물게 된 것이죠. 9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헤개는 에스더가 마음에 쏙 들어 특별한 대우를 해주었습니다. 헤개는 에스더에게 신속히 미용품과 특별한 음식을 주었고 왕궁에서 뽑힌 7명의 하녀들을 붙여 후궁의 가장 좋은 곳으로 옮겨 주었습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처음 거둔 성과가 여기 나옵니다. 왕의 후궁을 관장하는 관리 헤개로부터 특별한 대우를 받은 것이죠.
에스더가 마음에 쏙 들어 특별한 대우를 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한두 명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 큰 127도를 다스리는 그 제국의 왕이 모든 곳에서 다 모아온 이 젊고 아름다운 소녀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여러분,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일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였음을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의 삶의 걸음에 형통함이 있고 또 사람들로부터도 하나님으로부터도 사랑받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9절 앞부분의 설명은 에스더의 원어에 보면 에스더가 뭔가 능동적으로 반응했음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원어의 모습을 반영하면 헤개가 에스더를 마음에 들어 했다는 그 의미, 헤개 쪽에 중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에스더가 헤개의 마음에 쏙 들게 했다라는 표현, 사랑받게 했다는 것이 더 정확한 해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 헤개의 특별한 대우, 은혜, 바로 히브리어로 헤세드를 얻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에스더가 왕궁에 끌려온 것은 그녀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끌려왔지만 그곳에서의 그의 길은 스스로가 잘 개척해 나가고 있음을, 정말 능동적으로 반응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에게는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원리는 항상 중요합니다. 에스더가 왕궁으로 갔을 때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주위의 사람들에게 사랑을 얻고 은혜를 얻었습니다. 성경에 기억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요셉이죠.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서나 감옥에서 최선을 다하고 인정받은 것처럼 에스더도 인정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또 걸어갈 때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주어진 상황을 탓하기 전에 그 속에서 사람들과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줄 믿습니다. 지금 하는 것이 시시한 것이라 대충하고 환경이 나빠서 할 수 없다고 그게 불평하고 뭐 등등 핑계를 대려면 얼마나 많이 댈 수 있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핑계대고 자기 할 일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고 누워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도 그 삶 가운데 역사하기가 힘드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인공 모르드개나 에스더는 왕비가 되어야겠다, 이런 꿈이나 비전을 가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생각도 못했겠죠. 그런데 갑자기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만약 이때 에스더의 나이가 너무 어리거나 많았다면, 에스더가 이미 누군가에게 결혼했다면 전혀 상관없는 일이었겠죠. 여러분, 이 상황을 만드시는 분, 이 때를 만드신 분, 이 기회를 완벽하게 준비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죠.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때가 왔을 때 우리가 그렇게 순종하고 준비된 모습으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섭리로 이 모르드개나 에스더는 그때 깨닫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그것을 우리가 이 모르드개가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에스더에게 부탁을 하죠. 자기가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밝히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보면 계속해서 그 왕궁 후궁들을 보면서 에스더의 안부를 부지런히 살펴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회는 어느 날 문득 다가옵니다. 내가 그것을 기회로 알고 잡으면 그것은 하나의 역사가 되지만 그 기회를 그냥 간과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면 그것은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기회를 만들 수 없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다가오는 기회는 잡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하고 상황을 살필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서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앞에 어떤 일이 다가올지 알 수 없습니다. 아마 시간 계획도 세우고 무엇을 할지 여러분이 계획하시겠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의 기회를 붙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말에 순종합니다. 그가 말한 대로 그렇게 지켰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에스더의 안부를 걱정하는 모르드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의 신분을 속이라고 했던 모르드개는 그것이 에스더가 왕후가 되는데 유익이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마 어떤 상황인지 모르드개가 보는 그런 상황 판단이 있었겠죠. 우리 안에 그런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오늘 또한 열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살았던 그 시대가 포로로 다른 민족과의 경쟁 가운데 있는, 위기 가운데 있는 그 상황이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그러나 그 가운데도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우리는 감사하게도 신앙적으로 자유로운 곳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도 세속화의 물결이 끊임없이 우리를 조여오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처지가 상대적으로 훨씬 낫지만 그래도 우리는 역시 불안전한 세상에 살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잘 유지하고 살아갈 것인가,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의 요구대로 우리가 살 수 있는지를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잠깐의 상황 가운데 보여주었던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고 우리가 정말 믿음의 눈을 열고 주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수 있도록 잘 준비된 기름을 준비한 그런 모습으로 오늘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들의 눈에도 하나님의 눈에도 정말 아름다운 한 분 한 분 다 되셔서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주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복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섭리, 그 계획 안에 있음을 믿고 내가 그 주님의 때를 신뢰하며 나아가는 믿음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 붙들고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두려워할 것이 없고 고난과 역경이 와도 주님이 넉넉히 이기게 하시고 더 좋은 길로 더 강하게 능력 있게 사용하실 줄 믿는 믿음이 내 안에 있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닥치는 모든 상황 가운데 주를 의지하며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 기대하는 믿음을 가지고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이름과 을 높이며 찬양합니다. 영광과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 안에 더 큰 믿음, 주님의 때를 기대하는 믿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며 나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내게 하나님 정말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때와 기회를 허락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보이지 않고 잡히지 않아도 그러나 믿음의 눈을 열어 주님 하시는 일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에 있때 그 때가 있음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의 일에 헌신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주여 역사해 주시고 나타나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의 영광을 드러내며 세상을 변화시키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 주의 때를 기대하며 주의 오심을 기다리며 나아갑니다. 지혜로운 처녀와 같이 하나님 등불을 준비하며 주의 오심을 준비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준비시켜 주시고 하나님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소금으로 쓰임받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과 기대함과 가슴 부푼 그 걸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많은 고난과 불완전한 세상 가운데 역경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행하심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경건함으로 주님께 더욱 헌신하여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 가운데 불완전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그 믿음, 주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자녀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난과 역경 가운데에도 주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일하심을 우리가 믿고 기대하며 오늘도 우리 앞에 다가오는 모든 일 가운데 그 배후에 역사하시는 주님을 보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는 이 자리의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주님, 모든 영광과 찬양과 존귀와 위엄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교통하심이 주님의 섭리, 주의 일하심, 주의 계획 앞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 자리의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몸된 교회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모든 선교사님들 위에, 북한 땅 위에, 전쟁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